안녕하세요. 지금 소개할 물건은 진주시 정촌면에 있는 하우스 토지 초급매 물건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에 하우스와 농막을 설치해 놓아서 얼마 되지 않은 물건이고요. 위치도 매우 좋은 물건 급매로 나왔습니다. 온도 조절 시스템 다 설치되어 있고요. 농막에 큰 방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도 잘 갖추어져 있고요. 면적은 이백삼십팔 평이고요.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고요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로 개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하우스는 약 백오십 평 규모로 지어져 있고요. 현재는 다육이 재배시설로 사용 중입니다. 주인분께서 아주 저렴하게 급매로 내놓게 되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당시에 토지 구입비와 하우스 설치비 등 삼억 이상 투자한 물건입니다. 온실이 필요한 고객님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. 도로는 사 미터를 접하고 있고요. 하우스 상태도 이제 약 오 년밖에 되지 않아서 매우 깨끗합니다. 이 물건의 급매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